왜 오늘 기관들이 순매수가 많이 들어왔지? 어, 상반기 마지막 주간이니까 좀 이렇게 그래도 손실폭을 좀 줄이려는 의도일 수도 있을까? 윈도우 드레싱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니까.
대표님!
보혜씨 왔습니까?
어?
대박! 대박 교관으로서! 저는 오늘 설정 뭐 생각한 게 없어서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원래 아무 준비도 안 하고 하는데요. 뭐 대박 교관으로서 다음에 뭐 할 말이 없네요. 이 모자는 오늘 뭐 아이템 뭐 할까 했는데 어 이거 예전에 한번 산 건데 보혜씨한테 물어봤더니 아직 한 번도 안 보였다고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오늘 장도 올랐겠다. 장 떨어지는 날, 장 떨어지는 날 이거 하면은 안 되잖아요. 근데 오늘 장 올랐으니까 대박 모자 쓰고 대박 교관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오늘 장이 어떤 의미가 있었는지부터 해서 수업을 차근차근 하겠습니다. 오늘 금요일이고요. 어제 다른 때보다 댓글이 <laughs> 많이 달렸더라고요. 어제 댓글 막 백 개 훨씬 넘게 달리셨는데 그 중에 뭐 이렇게 응원하시는 글들도 있고 어, 은근히 노래 잘한다는 댓글이 좀 있었는데 참 그런 것 같아요. 약간 할로 이펙트라고 약간 현혹 효과 뭐 이런 게 있는데요. 우리가 막 연예인은 착하다 뭐, 뭐 이런 거죠. 여러분들이 이제 제 유튜브를 좀 많이 보시니까 잘 못 부르는 노래도 잘 불렀다고 댓글을 달아주셔갖고 기분이 좋았으나 자주 하진 않겠습니다. <laughs> 어제는 술을 먹고 한 음주 방송이었기 때문에 노래했던 거고요. 바로 오늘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시황에 오늘의 한 줄평이 그거였거든요. 반등을 안 주는 게 이상한 장 뭐 이랬는데 그 진짜 기다리고 기다리던 반등이 정말 유월 초부터 오늘이 이십사일인데요. 오늘 유월 달에 정말 반등다운 반등은 처음 나온 것 같아요. 유월 초부터 정말 빠졌거든요. 이게 여기가 지금 여기가 유월 일일, 유월 일일부터 빠져갖고 그냥 계속 빠졌어요. 그래서 야 정말 반등다운 반등이 한 번도 없었는데 오늘 거의 유월 한 달이 이거 좀 짧게 봐야겠다. 이렇게 짧게 보면 더 확실하죠. 여기가 유월 일일인 유월 이일 어? 유월 일일은 뭐지? 아, 유월 일일이 그때 지방선거 했던 날이죠. 그래서 유월 일일 휴일이었고 유월 이일부터 시작해서 그냥 뭐 매일 떨어지는 음선이었고 양선 나왔어도 여기 마이너스 양, 양선이었고 또 매일 떨어지는 음선에 여기도 역시 마이너스 음선, 양선, 그리고 또 계속 또 떨어지고 여기도 양선인데 마이너스, 전일 대비 마이너스 양선이에요. 그리고 또 여기 또 음선으로 또 떨어지고 요날 하루 정말 유월 달에 유월 이십일일 날 하루 영 점 칠오가 올랐어요. 영 점 칠오. 그런데 영 점 칠오 올라도 또 그 다음날 또 떨어지고 뭐 이런 식으로 거의 유월 이일부터 어제까지 정말 반등 한 번 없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좀 폭이 큰 반등이 나왔습니다. 거래소는 이 점 이육 퍼센트 상승, 이천삼백육십육 점 육공 포인트 마감을 했습니다. 어제 장중 저점이 이천삼백육이었으니까요. 일단 이천삼백 원 안 깼었고 오늘 아직 이천사백 원 돌파를 못했지만 이천삼백육십육 포인트, 이 점 이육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칠백오십 포인트 마감했습니다. 어제 장중 저점이 역시 칠백을 깨지는 않았던 칠백십사였고요. 오늘 칠백오십 마감했고요. 어제 빠진 지수를 오늘 거의 다 회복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 오늘 상승률은 오 퍼센트였습니다. 코스닥 하루 오 퍼센트 상승은 정말 큰 상승이에요. 근데 정말 큰 상승이 나왔어도 이렇게 좀 길게 보시면 정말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하루 오른 거예요. 사실은 좋아할 수는 없는 상승이에요. 왜냐면은 그런 거잖아요. 나한테 막 열 번 잘못한 사람이 한 번 잘해줬다고 그거 사실 좀 고마워할 필요는 없죠. 아, 저 나한테 열 번이나 잘못한 인간이 또 한 번 잘해줬네. 그냥 그 정도? 그래서 지금 지수는 아, 열 번이나 우리의 돈을 뺏어간 하락장의 연속이었는데 한 번 떡 사 먹어 뭐 이러면서 좀 올라간 느낌이에요. 그래서 오늘 하루 오른 것으로 마음이 편할 수도 없고, 여러분들이 보통 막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 빠졌는데 그 빠진 손실률에서 지금 오늘 끽해야 그냥 코스닥 평균이니까 오 퍼센트 회복했을 뿐이에요. 오십 퍼센트 빠졌다가 오 퍼센트 회복했다고 좋아할 수는 없죠. 그러면 이제 좋아할 수는 없지만 오늘 반등이 그래도 좀 신뢰성이 있는 반등이냐, 무슨 뜻이냐면 다음 주까지도 연속될 반등이냐가 중요한 거고요. 가장 의미 있었던 것은 뭐냐면 일단 오늘 저희가 환율하고 외국인 포지션이라고 말씀드렸었죠. 근데 지금 포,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지표들이, 환율은 오늘 좀 빠졌습니다. 천삼백 원 밑으로 약간 빠졌고요. 그리고 오늘 매매 동향상으로 보면 코스닥의 외국인들이 삼천팔백억을 순매수했어요. 그리고 기관들은 거래소에서 육천사백억 순매수, 코스닥 천삼백억 순매수. 그래서 어, 오늘 정도의 이 매수매매, 매수매도 매매 동향이라면 나쁘지 않은 거죠. 왜냐면은 저도 개인 투자자고 여러분들도 개인 투자자지만 우리가 우리를 못 믿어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매매 동향상으로 사실은 개인들이 거래소와 코스닥 양시장 모두 순매도 한 거면 좋은 거예요. 왜냐? 제가 그랬잖아요. 외국인이 파는 게 나쁜 거라 그랬잖아요. 개인들이 파는 게 오히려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오늘 매매 동향도 나쁘지 않았고 환율도 좀 빠졌고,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건, 그래서 우리나라가 너무 약해. 제가 무슨 대한민국을 미워서 그게 아니고 저는 팩트, 수치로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우리나라의 경제가 좋다 나쁘다, 뭐 앞으로 미래의 청사진이 있다 없다 이걸 논한 게 아니고 유월 한 달 동안 또는 일월 일일부터 오늘까지 상반기의 지수 하락폭이 세계에서 압도적으로 위에 있단 말이에요. 거의 러시아 다음으로 우리 코스피와 코스닥이 이, 삼 위를 하고 있는 수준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정도의 위치, 글로벌 위치에서 글로벌 지수 평균에서 왜 우리만 약하지라는 고민. 그러면 역으로 올라갈 땐 더 빠르게 올라가야 돼요. 그런데 오늘 일단은 그 가능성을 보여준 거죠. 왜냐하면 다른 아시아 증시도 오늘 올랐습니다. 올랐어요. 근데 일본 일 퍼센트대, 홍콩 이 퍼센트대, 상해 일 퍼센트대 뭐 이런 식이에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거래소는 이 퍼센트가 올랐고 코스닥은 무려 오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떨어질 때 빨리 떨어진 것만큼 올라갈 때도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일단 보여줬다. 일단 보여줬다라는 거. 그리고 환율 아직은 멀었지만 그래도 한풀 꺾이는 모습, 천삼백 원 밑으로. 그리고 외국인 기관 매매 동향도 오늘 다행스럽게도 개인들이 거래소와 코스닥에서 순매도로 일관을 했고, 그 반대로 특히 기관들은 순매수로 일관한 게 다행이었다라는 분석을 해드리면서 오십 퍼센트 빠졌다고 오 퍼센트 준 게 좋은 건 아니지만 나쁜 건 아니잖아요. 오늘 또 빠졌으면 어제 천 씨씨 먹은 거 오늘 이천 씨씨 먹고 또 술주정 한번 하려고 했는데 올라갔고, 대박 모자 쓰고 방송하고 있습니다. 또 지수 차트는 여전히 지수가 중요한 장이에요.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아실 거예요. 지수가 중요한 장이 뭔지. 여러분들이 아무리 종목 선정을 잘했거나 아무리 종목 선정을 못했어도 어제는 아무리 좋은 종목도 다 떨어진 거고요. 오늘은 아무리 나쁜 종목도 대다수 같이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수 그래프는 여전히 완전 역배열이고 어제가 연중 최저점이었고 오늘은 아주 크게 봐서는 짧은 반등. 하지만 하루의 낙폭으로는, 하루의 상승폭으로는 꽤 큰 상승폭. 이게 다음 주까지 연결될지는 지나봐야 알지만 희망적인 거 하나 말씀드리면 어 뭐 윈도우 드레싱 효과 뭐 이런 게 있어요. 윈도우 드레싱 효과가 뭐냐면 뭐 때에 따라 다른데 상황에 따라 지금 같은 경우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는 건 기관 투자자들에서 펀드 매니저들이 실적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 여러분들도 뭐 급여 생활자라면 일 년에 한 번 연봉 협상도 해야 될 것이고, 그럼 실적들이 일 년 동안의 실적을 중요하게 한 번에 할 수도 있고, 또는 뭐 반기에 한 번씩, 상반기, 하반기, 또는 분기에 한 번씩 이렇게 실적을 우리가 뽑아내야 될 수 있잖아요. 필요한 실적들을. 근데 지금 유월은 유월의 다음 주 유월 삼십일이 유월의 마지막 날이기도 하지만 또 이 분기 삼, 삼, 사, 사, 오, 유월 이 분기의 마지막 날이면서 동시에 상반기 일, 이, 삼, 사, 오, 육월의 마지막 날이에요. 그래서 상반기 마지막을 앞두고 지금 올해 박살이 났단, 났단 말이에요. 거래소 연초부터 지금까지 이십 퍼센트 이상, 코스닥 거의 삼십 퍼센트. 그러면 펀드 매니저들의 각 펀드들도 사실 좋지 않겠죠. 실적들이 좋지 않습니다. 어, 그렇다면 어쨌든 우리가 소위 말하는 종가관리라는 표현을 하죠. 그래서 어, 조금이라도 실적이 아주 박살이 난 상태에서 조금이라도 올라가는 게 좋으니까 만약에 그런 흐름들이 나온다면 다음 주 월, 화, 수, 목 사 일밖에 안 남았거든요. 어, 사 일 동안 좀 올라가는 게 여러모로 좋지 않을까. 에브리바디 해피하다는 뜻이에요. 뭐 기관도 좋고 개인도 좋고. 그래서 오늘 또 하나 더 연결시키는 게 오늘 거래소와 코스닥의 기관의 순매수가 많았던 걸 또 그렇게 연결시킬 수도 있나? 뭐 이렇게 말하고서 다음 주 월화수목의 기관들이 순매도 하면 제 의견이 틀린 거죠. 그러니까 저는 계속 이런 추론을 해보는 거예요. 왜 오늘 기관들이 순매수가 많이 들어왔지? 어, 상반기 마지막 주간이니까 좀 이렇게 그래도 손실폭을 좀 줄이려는 의도일 수도 있을까? 윈도우 드레싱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니까. 여기까지 지수에 대한 설명 드렸고요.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 오늘 어떻게 움직였나 거래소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좀 아쉽게 거래소보다 못 올랐어요. 거래소가 이 점 이팔 퍼센트 올랐는데 삼성전자는 일 점 칠, 아래 윗꼬리를 좀 달았죠. 윗꼬리 고점은 거의 삼 퍼센트까지 올라갔으니까 조금 아쉽습니다. 삼성전자.
육만 원 회복은 충분히 가능하리라고 봐요. 충분히. 어, 너무 단기 급락이었어서 뭐 오늘은 못했지만 다음 주에라도 육만 원 회복은 충분히 가능하다. 지수보다 많이 오른 종목이 뭐가 눈에 띄니? 어, 네이버가 확실히 눈에 띄죠. 네이버 오늘 오 점 칠 퍼센트 올랐고요. 네이버와 친구 같이 움직이는 애가 카카오죠. 카카오 오늘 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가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올랐고, 셀트리온 역시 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셀트리온. 한국전력이 오늘 오 퍼센트 올랐네요. 한국전력. 엘지이노텍 사 퍼센트 올랐는데요. 엘지이노텍은 사실은 이번 지수 급락기, 연초부터 급락했던 일월에도 급락하고 유월에도 급락했던 이 급락기에 잘 버티고 있는 대형주 중에 하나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엘지이노텍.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오 퍼센트 올랐고요. 하이브 오랜만에 육 퍼센트 올랐네요. 하이브 비티에스 단체 활동 중단 이후에 쉽사리 그때의 음선을 아직도 회복하지 못하고 있지만 사실 더 빠지지 않는다는 것도 눈에 보이거든요. 하이브 시총 십조 이상에서 반토막 이상 나면서 지금 시총이 육조까지 밀려있는 상태. 에스케이스퀘어 기업 분할 이후에 계속 빠지고 있는데 오늘 오 퍼센트 올랐고요. 뭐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대형주들은 정말 잘 올랐어요. 거의 뭐 한 스무 종목 중에 하나 떨어질 정도로 시가총이 큰 종목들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았고 뭐 오 퍼센트 이상 오른 종목도 많았다. 활발했다. 이렇게 보시고요. 등락 현황 보면은 뭐 압도적이죠. 거래소에서 떨어진 종목 마흔네 개, 코스닥에서 떨어진 종목 칠십사 개, 합치면은 백십팔 개니까 오늘 등락 현황을 보면 지수가 중요한 시기가 무슨 말인지를 명확히 아실 수 있어요. 왜냐면 어제는 하락 종목보다 상승 종목이 압도적으로 많았던, 그래서 거래소 코스닥 합해서 상승 종목이 백오십 개도 안 됐는데요. 오늘은 딱 그 반대야. 거래소와 코스닥 다 합해서 하락 종목이 백십팔 개면 엄청난 거죠. 그래서 거의 다 올랐다라고 보시면 되고, 거래 대금 한번 보겠습니다. 자, 거래 대금에서 오늘 역시 이티에프들이 많이 움직임이 나왔고요. 삼성전자 오늘도 일조 이상 일조 삼천억 거래됐고요. 레이저셀이라는 종목이 오늘 레이저셀이라는 종목이 오늘 신규 상장됐는데요. 천사백억짜리가 삼천억 거래되면서 그냥 깊은 음선 나오고 끝났어요. 이거 공모가도 못 지키고 끝난 거거든요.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은 좀 관심을 가지실 필요도 있고, 또는 중장기 투자로는 아, 신규 상장 첫날 이렇게 좀 박살나면 좀 몇 달 동안 안 좋은 경우도 있으니까 그냥 한번 말씀만 드려봤고요. 네이버가 오늘 좀 거래가 괜찮았네요. 네이버 지금 어제보다 오늘 거래 좀 좋으면서 양선 나왔고요. 에코프로비엠 어제 급락 나왔었는데 오 퍼센트 올랐고, 엘엔에프 역시 어제 급락 나왔었는데 오늘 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차전지도 하루 만에 좀 안정을 찾았다. 어, 일진홀딩스가 오늘 이십이 퍼센트가 올랐고, 일진 머티리얼즈 십이 퍼센트 올랐고, 같은 지주회사 사업회사끼리 이렇게 좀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오늘 거래가 활발했던 종목들 레이저셀 빼고는 거의 다 주가가 오르면서 거래가 늘어났다. 이게 기본적인 아주 좋은 현상이에요. 주가가 오르면서 거래가 느는 거. 그래서 오늘은 코스닥이 오 퍼센트나 올랐고 웬만한 종목들이 상승을 하면서 거래가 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전체 종목 상승률에서는요. 일단 실리콘투라는 종목이 여기 상한가 치고 이틀 쉬다가 다시 상한가 치는데요. 요때 상한가 쳤을 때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이 실리콘투의 재료가 무상증자 공시도 아니고 그냥 무상증자 우리 하고 할 거야? 언제 한다 이런 일정이 나온 게 아니라 할 거야 정도 나왔을 때 상을 쳤었고요. 오늘은 또 어떤 재료가 나왔냐면 주식 소각 재료가 나왔어요. 그래서 야 그래도 저는 오히려 이런 기업들을 좋아해요. 뭐냐면 정말 주가가 막 떨어지는데 어차피 대주주들은 주식 안 팔아요. 그러니까 대주주들은 주가 떨어져도 사실은 재산 쪽 피해를 볼 일도 없어. 왜? 미실현 손익이거든요. 오너는, 오너는 주식을 팔지 않을 거예요. 주가가 올라도 안 팔고 떨어져도 안 팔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주가에 큰 관심이 없는 오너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 같은 소액주주들은 안 그렇죠. 내가 오너도 아니고 그 회사에서 나오는 떡고물을 내가 먹는 것도 아닌데 주가가 올라야지만 나는 그 회사의 주주로서의 보람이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소액주주를 생각하는 오너가 많지 않죠. 하지만 그래도 이런 약세장에서 뭐 무상증자를 한다든지 주식 소각을 한다든지 배당을 늘린다든지 어떤 신사업 계획을 발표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진짜 우리 주주를 위한 길이거든요. 그래서 뭔가를 하는 회사를 저는 좋아하는데 어쨌든 실리콘투는 뭔가를 지금 한대요. 무상증자도 한대고 주식 소각도 한대고. 그러니까 이런 약세장에서 상한가 한번 나오고 이틀 쉬었다가 오늘 또 상한가가 나오는 아주 귀여움을 폭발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실리콘투. 그리고 모아데이터, 컬러레이 이렇게 상한가가 세 종목이 나왔고요. 오늘 상승률 탑 삼십의 상승률 삼십이가 십이 퍼센트. 어, 좋은 거죠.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상승률 삼십이가 평균 한 팔, 구 퍼센트가 나와야 되고요. 십 퍼센트 너무 좋은 거고요. 근데 팔, 구 퍼센트가 안 나오고 뭐 팔 퍼센트, 칠 퍼센트, 육 퍼센트 나오면 굉장히 안 좋은 거고. 근데 어제 급락 나올 때 요 상승률 삼십이 상승률이 사 퍼센트대였거든요. 오늘하고 완전히 극과 극이죠. 오늘의 상승 종목 숫자가 어제의 하락 종목 숫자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오늘 이 상승률이 어제의 하락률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제 십 퍼센트 이상 하락 종목 굉장히 많았거든요. 오늘은 아마 없겠죠. 오늘은 십 퍼센트 이상 하락 종목이 많지 않을 겁니다. 몇 개 없죠. 세 개밖에 없어요. 십 퍼센트 이상 하락 종목이 오늘은 세 개밖에 없고, 반면에 십 퍼센트 이상 상승 종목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수가 더 중요한 시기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제와 오늘 종목보다 지수가 훨씬 중요했던 시기입니다. 상승률 삼십이에 야 얘네 테마가 진짜 좋아 라고 뭐 말씀드리기는 그런데 전체적으로는 뭐 그냥 개별 재료 있는 애들, 그리고 또 제약바이오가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제약바이오. 그래서 일동제약이 대표적으로 테라사이언스도 있고 대성미생물도 있고, 그래서 제약바이오가 그래도 좀 위에 있는 것들, 코로나 이후에 원숭이 두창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어쨌든 코로나 기간 동안 제일 많이 빠진 업종이 제약바이오주이거든요. 제일 많이 빠진 업종 중에 하나가. 그래서 제약바이오주가 좀 들어있고, 전체적으로 뭐 오늘 뭐 업종 불문하고 다들 움직임이 좋아서 오늘은 이 테마가 강했어 라고 말하긴 그렇습니다. 어제는 모든 업종이 안 좋았고 오늘은 모든 업종이 좋았다. 근데 대형주에선 특히 네이버, 카카오가 좀 눈에 띄었고, 어, 탑 삼십 안에서는 뭐 제약바이오들이 좀 활발했네 정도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백억아, 너 요즘 장이 안 좋으니까 얼굴이 빨갛게 흥분했구나. 에휴, 안 웃겨? <laughs> 계속 말씀드리지만 한 달 내내 떨어지다가 하루 올랐다고 뭐 얼마나 큰 반등이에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 정말 매일매일 떨어지면서 무기력증에 걸리고 우울증에 걸리고 답답하고 뭐 이랬던 마음이 약간은, 약간은 풀렸던 금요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찌됐던 뭐 환율의 안정을 찾던, 외국인들이 순매수 계속 들어오던, 윈도우 드레싱이 들어오던, 다음 주 유월의 마지막 거래일 네 번 동안 목요일까지 좀 반등이 좀 이어졌으면 하는 마음 간절한 첫 번째 줄 노래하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백억아 잘 들었지? 대박!
이세무사의 장중시황은 밸런스투자아카데미 텔레그램을 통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정윤 세무사입니다. 금요일 열 시 이십 분입니다. 어제 마감 이후 오늘 아침까지도 사상 최대의 반대매매 물량 기사가 나오면서 걱정스러운 금요일 장시작을 봐야 했지만 현재까지는 아주 오랜만에 반등장입니다. 현재 거래소 지수는 이 퍼센트, 코스닥 지수 삼 점 육 퍼센트 상승으로 유월 남은 거래일 오 일 동안 아래꼬리 반등이 시작된 듯한 느낌이네요. 월간 하락률이 너무 심한데 이번 달이 이 분기 말 그리고 상반기 말이 겹쳐지는 유월 말이라 윈도우 드레싱 효과 등을 고려하면 아래꼬리가 좀 나아주는 게 확률적으로 타당하다고 생각하는데 오늘이 그 출발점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해봅니다. 여전히 지수 차트상으로는 완전 역배열의 연중 최저점 구간이며 단기 낙폭과대에 따른 과매도 구간에서의 반등 구간이라고 판단하면 정확할 듯합니다. 지수 관련 대형주를 보면 삼성전자가 지수보다 강한 모습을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보입니다. 이번 하락장에 가장 큰 하락률을 보인 기술주의 대장격인 네이버와 카카오 삼 퍼센트대와 오 퍼센트대의 상승 나오면서 유월 들어서 대형주 중에 좋은 모습 보이는 셀트리온 오늘 사 퍼센트 상승입니다. 자율주행 대장주인 엘지이노텍, 엔터주 대장주인 하이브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고 있으며 재료 있는 일진머티리얼즈 십 퍼센트 상승입니다. 코스닥 시장 시총 탑텐 안에 종목 평균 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나오고 있으며 그 아래 일조 이상 시총 상위 종목들도 대다수 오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일까지 업종 불문 동반 폭락했다면 오늘은 업종 불문 동반 상승하고 있다고 보시면 정확합니다. 전체 종목 상승률은 탑 삼십 상승률이 구 퍼센트대이고 상한가가 한 종목이니 지수 상승 대비 조금 아쉬운 측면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수 급락 이후에 첫 반등이다 보니 대형주 위주의 반등이 먼저 나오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아직 개인 투자자들의 투심이 회복이 많이 안 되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상승 종목에는 가스 관련주 중심으로 에너지 관련주의 상승이 가장 눈에 띄며 제약바이오, 반도체, 엔터 등도 눈에 띕니다. 오랜만에 반등이라 불안불안하지만 종가 최고가 양선 마감 진심으로 기원해봅니다. 오늘의 한줄평, 오랜만에 단비, 모델 성공 투자 화이팅! 불금, 질토, 편일 보내세요.